아, 지금 말씀을 드리는 도중에 지금 앞에 씨엘이 차량도 보이고 주로 GLE 차량이 많죠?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티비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좋게 잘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십오 년에도 항상 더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벤츠 곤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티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GLE. 네, 오래 기다리셨죠? GLE 이십오 년식 차량들이 드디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네, 이번에 연식 변경으로 GLE 사오공, 그 다음에 GLE 사오공 쿠페, GLE 삼백 디, 요게 이제 주력 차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전시장에 오늘만 해도 GLE 차량이 한 열 대 정도가 들어와요. 보통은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가장 기다리셨던 게 GLE 사오공. 보시면 사오공이 지금 일반 차량과 사오공 쿠페 이렇게 두 가지 모습. 현재 쿠페랑 일반형이랑 같이 나란히 흰색 차량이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뒤편에는 또 검정색 GLE 일반 사오공 차량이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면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이제 폴라 화이트 차량이고, 요거는 저희 옵시디안 블랙 차량입니다. 지금 비슷한 금액대로는 일반 GLE 사오공이 일억 삼천 중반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현재 이십오 년 일월 기준 개별 소비세 인하가 적용이 되면서 기존에 어, 연말 할인 못 받으셨던 분들한테는 조금 더 이제 희소식이 될까 합니다. 이제 말 그대로 개별 소비세란, 어, 개별이 소비하는 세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것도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품 제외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본인이 구입하는 물건, 그러니까 즉 뭐 사치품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추가적인 물품에 대해서 나라에 세금을 내는 게 개별 소비세인데, 기존 우리가 차를 살 때 엠에스알피 기준 뭐 일억 삼천만 원이다 하면은 거기에 이제 소비세가 다 반영이 되어 있었던 금액인데, 나라에서 세금을 어떻게 보면 좀 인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차종별로 상이하지만 보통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감면이 되는 거를 확인했고요. 아, 지금 말씀을 드리는 도중에 지금 앞에 씨엘이 차량도 보이고 주로 GLE 차량이 많죠. 요 말인즉슨 GLE 차량, 특히 이제 벤츠에서 대형 에스유브이의 시장이 이십오 년에 열렸다 라는 거를 뭐 이렇게 눈앞에서 증명을 해주고 있네요. 지금 총 여섯 대 중에 네 대가 지엘이잖아요. 네, 이십오 년식으로 저희가 이제 판매를 열심히 해볼 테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성원을 해주시고, 또 한 가지 희소식인 거는 기존의 GLS 차량이 뭐 일억 팔천 취득세까지 하면 이억 정도 가까이 되는 차인데, 요것도 이제 사오공 버전으로 가솔린 GLS 사오공이 나와서 일억 오천대로, 그래서 기존에 일억 중반까지는 생각하셨으나 일억 후반 이억대는 좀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엘에스까지도 보실 수 있는 이제 기회의 문이 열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GLE 사오공 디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GLE 사오공 디를 대체하는 게 지금 보시는 일반 GLE 사오공 쿠페, 사오공은 동일하고 쿠페도 동일한데 이제 디젤에서 가솔린으로 변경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격은 일억 삼천 후반대입니다. 거기서 프로모션이랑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경쟁력 있는 금액대로 차량을 선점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 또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른 매칭을 통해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엘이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일억 초반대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한 가지 기회가 있는 게 GLE 삼백 디, 음, 이천 씨씨 디젤 차량인데 사이징은 일반 지엘이랑 동일하신데 여기서 이제 powertrain만 가솔린이 아닌 디젤로 탑재가 되고 똑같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동일하게 탑재를 돼서 이제 극강의 연비를 느끼실 수 있게 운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일석이조 효과, 금액도 삼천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고 장거리 운행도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GLE 삼백 디 차량, 이십오 년식으로 이제 새로 준비가 된 차량이고 일억 천만 원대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 현재 일월 이제 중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어, 연말 할인이 셌잖아요. 그럼 보통 이제 일월, 이월로 되면은 프로모션이 어쨌든 연말보다는 줄어들게 마련인데, 그거를 방어할 수 있게 이제 정부에서 개별 소비세 인하 혜택을 주었으니까 고객님들의 입장에서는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좋아진, 거의 비슷해졌거나 아니면 뭐 차이가 나도 살짝 차이가 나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연말보다 좋아진 차량도 있으니까, 프로모션이나 조건이 더 좋아진 차량도 있으니까 요것도 저 벤츠 곤TV 공식 딜러 김경곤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댓글로 이제 금액이랑 프로모션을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정식 벤츠 직원들은 이렇게 이제 규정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을 남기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지금 여기, 어, 우측 상단에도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는데, 거기로 전화, 문자, 카톡 이렇게 편한 방법으로 주시면 가격 상담도 제가 친절하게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오 년 일월에도 열심히 하는 벤츠 곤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일 차 물량으로, 그러니까 이십오 년식 지엘이를 고객님들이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이제 바로 울산으로 출고를 해드리는데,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한테 두 대째 재구매해 주신 울산의 이제 성 대표님이시고, 고객님께서는 이제 셀레나이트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 바이아 브라운 시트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늘 지금 한 열 시쯤에 캐리어가 도착을 할 것 같고, 차 오면 바로 검차 검수해서 그 다음에 작업한 다음에 곧바로 울산으로 캐리어를 통해서 주말에 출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GLE 이십사 년식이 끝났고 중간에 공백이 몇 개월 동안 있었잖아요. 그 중간에 이제 준대형 SUV, 대형 SUV 이렇게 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의 공백이 있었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GLE, GLE 쿠페, GLS 큰 대형의 형님들이 이제 이십오 년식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뭐 조건 또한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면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열심히 하는 벤츠 곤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